그죠? 우리 단장 양재기 단장님 재수가 좋고 세상에 오늘 운영진에서 날짜 잡 딱 날짜 쭈꾸미 도다리 축제 오늘 날짜를 딱 잘 잡았네. 어제 같아서 봐. 아이고 이게 몸 약한 년은 날라갔지 태풍에. 그죠? 그럼 이 몸만 아우 세상에 우리 덕칠이가 어제 나 날라가는 거 잡았지 덕칠아? 내가 날라갔잖아. 덕칠이가 딱 잡아줬죠. 세상에 내가 이런 년이야. 아유. 이편 오니까 뚱뚱이야? 벗겨나봐라. 야. 환장한다 야. 아우, 나도 샤워하고 거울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 세상에. 아유, 나올 때 나왔지. 하면서 애들은 안 보인다. 하긴 아가 요것들은 못 알아들 테고 니네들이 먼저 했거냐? 그지한테 미쳐서 할머니하고 엄마가 미쳤지. 그래 안 그래? 그리고 애기들 입에도 뭐를 하나 물려줘야죠. 물려줘야죠. 이년이 여기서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노래하고 언니들하고 재밌게 놀다가 이년은 스키 다시 오빠 언니들 홀려놓고 내가 쫙 요거로 아유 요거로 쫙 홀리고 아무데도 못 가게 해놓고 덕칠이가 딱 나와가지고 니네들은 다 죽었어. 아마 집구석 집구석 니네들 혹시 오늘 딴방 쓸 거다. 서방놈들은 인연이 눈가에 어른거려서 딴방 가고 엄마 언니들은 덕칠이가 눈가에 어른거려서 딴방 가고 니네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오늘 여기 와서 배운 거 집구석 가서 꼭 써먹으시오. 아셨지? 아이고 저것들은 궁하다. 응? 저것도 궁하네. 아 언니는 어제 했어? 다리를 쫙 꼬고 앉아갖고 똥배가 좀 나왔는가? 가방으로 앞에를 다 가렸네? 똥배가 좀 나왔다는 증거인데 인연이 이거 안 했으면 뭐 했거냐. 아우 세상에 한번 맞춰봐야겠다. 언니 아유 내가 다 맞춰? 아이고 연 여섯 엿도 샀어 할까? 그래요? 근데 몇 놈 안 된다 야. 엿바구니 들고 있는 놈들이. 음. 아우 세상에. 언니는 아직 달거리 끝났지? 거봐. 아이고 참 내가. 어. 우리 오라버니 오빠 밤에 한두 번씩은 쓰지 아직도? 오빠 내가 이거 딱 맞춰. 하기야 요란한 빈 깡통이 소리가 많다더니 아유 썩을 너무 한 번씩 쓰지?
어, 서, 서, 서.
어 그래요 잘했어 오빠. 아유 내가 그럴 줄 알고 딱 왔잖아. 아우 나, 아우 부부세요? 나는 돌아다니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요렇게 두 부부님 연세가 좀 지극하신 형님 오라버니들 계실 때 제일 멋있어. 아우 근데 살만들 하신가 봐요. 집구석에 살만들 하니까 쫙 두 부부가 야 금 봐라 돈 봐라 돈 봐라 아이시구나 최시구야 잘난 사람 남들이 이렇게 하면 만 원씩 주는데 더 잘난 너 못난 못 들었나 봐. 못난 사람도 잘난 돈 수레바퀴처럼 돌고 도는 돈 벌어도 뭐 돈 없는다고? 언니는 왜 지갑을 벌렁벌렁 하고 계속 신나냐? 이 그지들이 버릇이 못되게 들어가갖고 막 그지들 왔을 때 돈을 막 이렇게 지갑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신나요. 아휴, 얘네들은 오늘은 다들 집구석이 빈곤한 집구석들만 왔나 봐. 언니 그래 언니 그지 어머 섹시하다. 젊은 이뻤을 이 엄청 이뻤겠네 우리 언니. 아우 이런 소리 해도 다른 데 가면 다 꺼내주던데 여기는 또 또 아우 다들 세상에 집구석이 아우 집구석에 우환은 없지 언니? 그런 우환은 없을겨. 그럼 뭐 있겠어? 아까 거기 신나는 노래 하나 가보자. 도대체 뭐 뭐냐? 어시 뭐냐? 갈매기 사랑이냐? 어시요? 손바닥에 오장육부가 들어있냐? 박수를 치면 건강에도 좋고 어? 행복도 찾아가고 웃음도 찾아가고 얼마나 좋아. 박수 한 잔 주시고요. 야 이거 노래 없잖아. <laughs> 어씨 노래가 없네. 갈매기야 갈매기 무창포 갈매기야 세월이 길고 가도 너는 아직 변함이 없구나. 제목을 모르네. 아유 승원 오고 가네 오고 가는데 내 사랑 그림은 한 곳이 없네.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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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둣가에서 오늘도 기다린단다. 갈매기 부산 갈매기 나님을 언제 하려나. 아유 니는 이쁘다 야. 니는 아직 아가씨지? 주머니에 돈이 꽉 찼을 거다 너는. 부모한테 알아 알아. 부모한테 용돈 타서 쓰는 것도 주머니가 풍부하지. 어, 요것들 때문에 엄마 아버지도 주머니가 그지? 야 역가방 갖고 와봐라. 역가방 하나 줘봐. 역가방 주전자 역가방 줘. 갈매기야 아이고 좋아하는 사람을 봐야 되는데 무창포 갈매기. 어, 오빠 연 탔어? 못 탔어?
하나 샀어, 두 개 샀어? 하나 샀어. 다섯 개. 아가, 너 엿 샀니? 엄마가 샀어? 아유, 내가 오늘 감이, 감이 떨어진다, 야, 감이. 어, 언니, 오천 원. 어머, 세상에, 오빠! 감사합니다. 봉지 갖고 와라, 봉지! 오늘 열 개, 다섯 개일 거야. 오빠, 하나 더 줘. 부둣가에서 오빠 세상에 사랑해. 오빠 손 들어, 손 들어. 인연이 손 언니. 엄마 두 개 오천 원. 엄마 감사. 언니. 어, 봉지 갖고 와라. 오빠. 봉지 갖고 뛰어와라. 야, 이년들아! 여기 뛰라고, 여기. 세상에 손을 번쩍 들어. 인연은 맞춤 서비스라. 언니는 이빨이 틀리라 이거 드실 수 있어? 야, 틀리가 못 먹지. 아빠 당 있지, 당. 음악 좀 줄여봐. 신경 써라, 신경 써. 음악 줄여. 음악. 어, 갈비 오라버니 사랑합니다. 이 티비여 엿달라는 거야? 티비여 엿이야? 아빠 당뇨 있어? 먹으면 절대 안 돼. 그럼 근데 이거는 알아야 된다. 우리나라 요 엿이 말이야. 요 토종 엿이 이게 조청이야. 조청을 다려서 길게 아무것도 안 넣고 이빨에 달라붙지도 않아. 혹시 오빠 오천 원은 없어? 오천 원 없어? 카드밖에 없어? 카드 준비하라 하는데 저 썩을 년들이. 어우, 내가, 내가 다음 주에 올 때는 카드 준비해갖고 올게 오빠. 웬만하면 이년에 삼만 원어치 나를 준다고? 일어나서 밖에 사람들한테 알려줘 빨리. 오빠 잘생긴 얼굴 좀 보여줘. 안 돼? 이게 없다. 가만히 또 있어. 이게 남잖아? 아, 이게 남으면 멸치 볶을 때 집어넣어라. 멸치 볶을 때 꼭 집어넣어. 아 진짜 언니한테 샀어. 저 아까 전현들이 가서 파는 거는 저기 남당역에서 파는 최고야 최고. 아이고 내가 전현이 파는 거 말이야. 앞에 남자들이 먼저 싹 팔고. 아이고 그래 맞아. 아우 어떻게 여타 언니. 어머 세상에 갑니다. 아유 역시 잘생긴 놈들은 뭐가 달라도 다 나와. 야, 오빠 벌려. 언니 뛰어 벌려라. 어? 내가 오늘 이십사도 다섯 개. 어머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언니 너는 하나 사준 적 없어? 오천 원인데 없어? 에이 부잣집 사모님 딱 생기네. 내가 딱 부잣집 사모님.
아유, 어디 얼마 있어? 줘봐. 아유, 내 개인들 여기서 쓰고 가. 얼마야? 조금만 줘. 조금만 줘. 이거 하나 삼천 원 줘. 사. 안 먹어? 야, 이놈아, 이거 생겨요, 생겨요. 하나만 사줘. 삼천 원, 오천 원인데. 오천 원 없이 설마 데이트하러 나온 건 아니지? 오빠 오천 원 없어. 요거 오늘 엿을 먹어야 오늘 가서 한번 하네. 딱 붙어갖고 아이고 뭘 모른다 막 잘생겨가지고 아이고 안 되지? 그래 바로 그럼 나도 그걸 안 말려. 아유 세상에. 아유 쪽 빨았다 야 쪽 빨았어. 아유 세상에. 아이고 아이 잘 켰네. 야 내가 이런 년이야. 노래 두 곡에 착 쭉 빨고 세상에 착 들어자. 감사해요. 이제부터 쇼해야 된대. 개막식하고 조, 어, 조금 있다가 또 한번 여러분들하고 멋진 공연으로 찾아뵐게요.
네.
감사합니다. 뺑덕이었어.
아, 고생했어요. 에, 뺑덕 씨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의식을 좀 합니다. 여러분들 좀 앞 보셔가지고 에, 하고 에, 그리고 에, 중국도 기예단 서커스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 해가지고.